Time waiting for that second chance for a break that will make it okay. There's always some reason to feel not good enough. It's hard at the end of the day, need some distraction. Oh. Thank you 한국에서 활동하기 어떠냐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왜냐면 목소리에 동양적인 느낌이 많이 있어요. 왜더 보이스 시즌 1에 준우승을 했는지 알겠네. 요 톤이 진짜 좋아요. 저는 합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응. 영어로 계속 노래를 부르셨는데도 한국에 어울리는 감성을 가지셨다는 응. 생각 많이 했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합격이에요. 얏. 응. Good things. Good things. <laughs> 되게 예쁜 보이싱, 되게 예쁘게 착 나오는데 되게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았고요. 저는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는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해요. 좋아요. His decision is I love you. <laughs> 트리프미 있지 않아 목소리가? 뭔가 예전에. 한국 사람이 갖고 있는 무슨 함 같은 게 있어. 후우! <laughs> 예쁘다. 목소리 좋아. 시내 뿌리를 찾아 한국에서 새로운 도전 시작한 기업 댄턴 다음에 또 노래 때는 티니에서 노래 잘했거든. 무서워 들어서 몰라요. <laughs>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마음으로 통한 할머니의 진심. 그렇게 그녀의 새로운 꿈이 시작다